네, 안녕하십니까. 자, 모트렉스 어, 계속 봐야죠. 제가 바닥권 내려올 때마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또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분명히 이제 이평선 맞고 제가 분명히 뭐라고 했죠? 요거 이평선 내려오면은 꼭 이제 겁주려고 이평선 아래로 내렸다가 다시 치고 올린다라고 분명 말씀드렸어요. 말씀 제대로 듣고 따라 하셨던 분들 지금 수익권 만들어 가고 있으신 갖고 있으시겠죠? 자, 영상 통해서도 확인을 해볼게요. 잘 보세요. 자, 떨어질 때 여러분들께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이평선 맞고 떨어졌다가 간다. 요 내용들에 대해서 여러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요렇게 떨어진다라고. 그쵸? 그리고 그 뒤에 이렇게 톡방에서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정확하잖아요. 바닥권. 그쵸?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니까. 그리고 급등 나오고. 근데 오늘 또다시 제가 들고 온 이유가 뭘까요? 그쵸? 요 세력들의 패턴이 딱 요겁니다. 요렇게 바닥 다지고 이제 고개를 올렸어요. 여기서 마치 끝인 것처럼 쭉 진행을 하다가 또다시 요렇게 올립니다. 요게 이제 세력들의 특징이거든요. 요렇게 가다가 빠졌다가 또 올리고 빠졌다 또 올리고 요렇게 이제 진행을 하는 게 모트렉스 이제 주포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 흐름에 대해서는 뭐 전부터 이제 계속 설명을 드렸습니다. 뺐다 올리고 뺐다 올리고 뺐다 올리고, 특히나 이평선 아래에서는 좀 더 추세 상승에 대한 흐름을 맞춰서 올립니다. 요렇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대부분이 어떤 종목일 가능성이 크냐면 바로 성장 기업일 가능성이 큽니다. 성장 기업. 그러니까 왜 이런 식으로 움직이냐면 급등하기는 애매하고, 왜 테마주 흐름으로 따라 타는 게 아니기 때문에. 테마주였으면 한 번에 급등을 해버려야지. 그쵸? 왜? 테마주는 그때 수급을 한 번에 쫙 모아서 띄운 다음에 주포 세력들이 거기서 주식으로 돈을 벌어먹는 스타일이고, 요거 성장 기업들은 반대로 주가는 천천히 올라요. 주가는. 대신에 기업의 가치가 굉장히 계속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기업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게 성장 기업의 차트라고. 그래서 주가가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도 이미 추세는 이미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다라는 거. 그러다가 이제 요 테마들 쉬어가면은 한번 이렇게 조정받는 흐름 나오는데 이때 너무 뻔하다라는 거야. 이평선 맞고 다시 올라가는 거. 그래서 제가 영상 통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거고, 자, 지금 내용들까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보시면은 모트렉스 전기차 타고 매출 육천억 넘었다. 내용 나오고 있죠. 국내 일 위 차량 엠, 인포테인먼트가 바로 모트렉스입니다. 인포테인먼트라고 하면은 차량 안에 들어가는 그런 어 그런 이제 주요 기능들이라든지 아니면 플러스적으로 우리가 쓸 수 있는 기능들이 담겨져 있는 건데, 사실 요게 이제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전기차 계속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고 자율주행이 업그레이드가 되면 될수록 이 인포테인먼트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차량을 타고 가면서 뭔가 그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들, 아니면은 우리가 실제로 뭐 차량의 이제 유리라든지 이런 부분에 터치 스크린이 작용되면서 터치 스크린 통해서 뭔가 또 영상을 본다던가 아니면은 따로 뭔가를 설정을 한다던가 그런 부분들이 이제 계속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전에 핸드폰 처음에는 전화하고 문자만 썼어요. 그렇죠? 문자도 장문으로 쓰지 못했습니다. 우리 옛날 시절 한번 기억해보세요. 삐삐 그 다음에 핸드폰 나왔을 때. 그쵸? 근데 업그레이드 되면서 카메라도 달리고 거기다가 우리가 이제 벨소리에서 이제는 음악도 듣는 시대가 옵니다. 그러면서 엠피쓰리가 없어졌어요. 카세트 테이프 없어지고 씨디 없어지고 핸드폰으로 음악도 듣습니다. 카메라도 찍고요. 그쵸? 그러면서 핸드폰이 점점 점점 커졌어요. 그러면서 핸드폰으로 못하는 게 없어졌어요. 영화도 보고 카메라도 찍고 음악도 듣고 이제는 영상도 찍습니다. 핸드폰으로. 그쵸? 영화도 찍고. 마찬가지입니다. 차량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건 다 한다고. 차량을 가지고 뭐 타고 다니면서 카, 카메라도 찍고 영화도 찍고 이제 나중에는 그런 것까지 아주 그냥 다 해버릴 겁니다. 그런 내용들이 이제 모트렉스 안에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내용들을 사실 잘 몰라요. 뭐 우리가 뭐 차량 안에 매, 뭐 내비게이션 말고 뭐 어떤 기능이 있는지 우리가 알게 뭐야. 음악 듣고 운전하고 하면 되는 건데. 근데 이제는 시대가 바뀌고 있다라는 거. 전기차 시대가. 그리고 자율주행 시대가. 자율주행 레벨 쓰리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손이 조금 심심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핸드폰 보긴 좀 부담스럽고 차량이랑 연결된 거를 봐야 되는데 합법적으로 연결된 거, 될 수 있는 거 볼 수 있다면 그쵸? 바로 인포테인먼트 이게 들어가겠죠. 그와 관련된 내용들 지금 어디요? 증권계 리포트에서 쏟아져 나오고 있다고. 왜요? 그 내용들이 곧 돈이 되니까. 정보가 돈이니까. 그런 겁니다. 아시겠죠? 요 내용에다가 지금 현대차 출시 일 년 만에 전기차 시장 일 위 납품하고 계신 거 아시죠? 거기다가 인니에서는 전기차 시장, 시장 일 위까지 차지했습니다.
이러니 이러니 매출이 계속 성장하지. 성장 기업이라고 하늘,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우상향 곡선이 나올 수밖에 없고 바닥 오면은 thank you입니다. 잡아야 된다고. 지금 세력들은 전부 다 내려올 때마다 잡고 있어요. 제가 그거 확인하고 영상 찍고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거잖아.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아까. 그쵸. 모트톡방 들어오시라 말씀드렸잖아요. 모트톡방. 모트톡방에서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아, 요거 지금 인니에서 일 위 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 현대차 지금 굉장히 전기차는 잘 팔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량, 현대차 그 차량 매출 뭐 감소하니 많이 그런 또 말도 안 되는 내용들 나오고 있는데 사실 겁주는 내용밖에 안 된다고. 걱정하지 마. 우리는 팩트에 집중해서 딱 올라가는 내용에만 집중을 하면 된다고요. 아시겠죠? 그에 따라서 모트렉스 리포트까지 유료 애널리스트들 리포트들 전부 다 나오고 있다고요. 모트렉스 자료라고 보내주세요. 자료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모트렉스 요 기업 분석 자료랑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릴게요. 어, 모트렉스 지금 분명히 성장 기업이고 앞으로 추세 상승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신고점 만들어 갈 겁니다. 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지금 신고점 뭐 이만 삼천 얼마 되는데 요거 뚫고 가는 그날까지 저는 모트톡방 운영을 할 거기 때문에 모트톡방 나도 신고점 한번 같이 만들어 보자 하시는 분들은 모트톡방 들어오세요. 분명히 세력들 털려나가는 구간에서 여러분들 털려나갈 가능성이 큽니다. 털려나가지 마시고 주주분들 다 같이 모여서 한번 영차영차 해보자고요. 그리고 그와 관련된 팩트 내용들, 자료들, 리포트들, 기업 탐방 내용들 전부 다 나와 있는 자료 보내드릴게요. 요거 자료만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은 자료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기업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뭐 영상으로 다 남겨져 있지만 어, 한 번 더 눈으로 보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투자를 해보시라고요. 이게 바로 어, 정보 투자구나. 성장 기업의 가치를 알고 우리가 기사 내용 나오기 전에 미리 리포트 보고 투자를 하는 거구나. 이러니까 여의도 증권계, 여의도 증권계 하는구나. 그걸 한번 느껴보시고 모트렉스로 우리 신고점 매도 한번 도전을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어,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어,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어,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어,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어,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어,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어, 구월달 매수하면은 반드시 급등 나오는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또 준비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백 퍼센트 이상. 그만큼 이제 수익률을 좀 크게 끌어올릴 종목이거든요. 어, 그런 종목 하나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대박주라고 하면은 사실 조건이 있어요. 어, 조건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 중요한 네 가지 조건을 좀 들고 와봤어요. 자, 일단은 저점 공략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점에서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품고 있는, 그러니까 아직까지 히든카드를 남겨놓은 그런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다가 플러스 뭐가 있어야 돼요? 역시나 대박이 터지려면은 세력들이 꽉 잡고 있어야겠죠, 물량들을. 그렇게 세력들의 대량 매수, 수급이 포착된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관련주들은 이미 급등이 시작되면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된 종목이 한두 종목씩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 과열 종목이. 그 정도로 지금 테마에 불이 붙기 시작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보시면은 자, 서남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정말 많이 올랐죠. 분명히 이 히든 카드로 초전도체라는 내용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여기서 파도를 막 그렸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바닥 찍고 쭉 올려버리죠.
한 번에 한 다섯 배, 여섯 배 정도 올렸던 것 같아요. 어, 시작하자마자부터 따지면은 한 다섯 배 정도 올랐던 걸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바로 이렇게 한번 골든 크로스 이후에 이렇게 바닥을 한번 만들어가는 흐름을 준다라는 거. 그 흐름 이후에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데 관련주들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다고. 이거랑 똑같은 패턴으로. 자, 두 번째 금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다가 섰다가 올라가다가 쉬어가다가 떨어질 것처럼 보이더니 쭉 치고 간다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못해도 세 배 이상의 수익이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진짜 한번 쉬어가던 흐름이 조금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테마를 품고 히든카드를 품고 있는 종목들은 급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요게 이제 소개해드릴 종목의 차트인데, 뭐 저번 달부터 보셨겠지만 바닥권에 이렇게 골든크로스 이후에 내려온 상황, 그리고 현재, 현재 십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권까지 만들면서 바닥권을 다져가고 있는 모습들. 물론 아직까지 박스권입니다. 어, 진행 경과가 조금 보여지실 텐데, 자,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저번 영상에서 보시면은 요렇게 수급을 정말로 많이 보여드렸어요. 자, 오월 달부터의 수급들 전부 다 보여드렸었죠. 자, 그러면은 지금 오월 달, 유월 달, 칠월 달 요렇게 굉장히 많은 수급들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칠월부터 팔월 초까지 요렇게 많은 수급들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팔월 달 내내 매수가 더 들어와 버렸어. 오히려 대량 매수가 중간중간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주가의 변동성이 이해가 되더라고. 여기 보시면은 바닥권에서 아까 보셨다시피 팔월 달 매수가 그렇게나 크게 많이 많이 들어오는데 주가가 바닥에서 머무를 수가 있겠어요? 계단식으로 찔끔찔끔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미 관련주는 단기 과열 종목으로 급등이 세 번 이상 나왔다고요. 아시겠죠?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하는 겁니다. 대박주들은 일단 수급이 꽉꽉 들어온다니까. 보세요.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이제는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세력들, 주창고들까지 전부 다 꽉꽉 치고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요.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여러분들이 계좌가 한 번에 두 배, 세 배 이상의 수익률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서남, 금양 이런 종목들 내려왔다 올라가고 내려왔다 올라가고, 보세요. 지금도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흐름 살짝살짝 보여주죠. 자금들 엄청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자, 보세요. 자, 게다가 매출 일 점 사조 원인데 자산 총계 일 점 육조 원입니다. 근데 시총은 고작 삼천억밖에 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잖아요. 매출액 계속 늘어나는 거. 이십삼 년도는 더 늘어날 예정이고. 보이시죠? 자산 총계. 엄청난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이 정도로 지금 굉장히 무섭도록 성장을 하고 있고 현재 정책 정부와 맞닥뜨려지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대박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테마의 대박 종목. 아시겠죠? 자, 요거 받으시는 방법 안내를 해드려야겠죠. 자, 사칠구오 공일이칠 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대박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게요. 요거 잡고 여러분들 요번, 어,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뜨거운 종목 하나 보내드리는 거니까 꼭 이번 달에 요 대박 종목 더 이상 올라가기 전에 잡으세요. 진짜로. 지금 뭐 제가 팔월달 말씀드리고 구월달 말씀드렸지만 벌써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냥 가만히 놔뒀는데 벌써 그런 구간입니다. 아무런 호재도 없이 세력들 수급만으로, 순전히 수급만으로 지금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권대 들어왔다고. 그 말이 뭐예요? 내용 나오면은 그냥 치고 간다고. 아까 그 물량들, 그 많은 물량들 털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쵸? 주가를 올려야지만 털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 기억하세요. 자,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사칠구오 공일이칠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요 대박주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